대 진입했습니다. 곧 경주 시작합니다. 경주거리 천육백 미터 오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국내산 오 등급 말들 열두 마리의 승부입니다. 이 번 담양천사, 삼 번 마야컨트리, 십일 번 더스타즈 후미권 자리합니다. 안쪽에서 일 번 스바딜파리와 사 번 미스터 스펜딩이 선두권을 형성합니다. 일 번, 사 번 두 마리 앞서 있고 육 번 위시미럭, 오 번 오션라인, 십일 번, 십 번 가락공원 등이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. 안쪽에 있는 일 번 스바딜파리 근소하게 앞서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육 번 위시미럭이 이 위로 일 번, 육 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안쪽에서는 사 번 미스터 스펜딩과 팔 번 은하, 바깥쪽에서는 십 번 가락공원과 오 번 오션라인이 따르고 있습니다. 관람대 건너편 직선주로에서 삼 코너 돌기 시작. 선두는 일 번 스바딜파리가 유지하고 바깥쪽 육 번 위시미럭 이 위로 일 번, 육 번 두 마리 앞서 있고 그 뒤 안쪽에서는 사 번 미스터 스펜딩, 바깥쪽에서는 오 번 오션라인과 십 번 가락공원 따르고 팔 번, 십이 번, 구 번 등이 그 뒤를 추격합니다. 이제 삼 코너에 이어 사 코너 진입했습니다. 선두는 일 번 스바딜파리 반마신 정도 앞서 있고 바깥쪽 육 번 위시미럭 이 위 자리 지켜가고 안쪽에서 사 번 미스터 스펜딩 따르면서 일 번, 육 번, 사 번, 오 번, 십 번, 팔 번, 십이 번 순으로 사 코너 돌아 결승 직선주로에서 승부를 풀어갑니다. 앞서 있던 일 번 스바딜파리를 바깥쪽에서 육 번 위시미럭이 넘어섭니다. 선두는 육 번 위시미럭으로 바뀌었고 바깥쪽 오 번 오션라인이 따라붙습니다. 육 번, 오 번 두 마리 앞서 있고 일 번 스바딜파리와 사 번 미스터 스펜딩 추격합니다. 선두는 육 번 위시미럭입니다. 하지만 바깥쪽 오 번 오션라인 만만찮은 걸음 보여주고 있습니다. 오 번, 육 번 두 마리 선두 싸움 치열한 가운데 십이 번 포스타도 경주 막판 걸음 살아나고 있습니다. 오 번 오션라인, 육 번 위시미럭, 바깥쪽 십이 번 포스타까지 선두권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. 오 번, 오 번 오션라인, 바깥쪽 십이 번, 오 번, 육 번, 십이 번, 오 번, 십이 번, 육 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천육백 미터로 펼쳐진 렛츠런파크 부산경남 오경주 오 번 오션라인 결승 직선주로에서 육 번 위시미럭과 함께 선두